안녕하세요. 업사이클 생활공예TV 어크리입니다. 커피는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 떨어질 수 없는 한 부분이 되었는데요. 커피 한 잔의 여유 뒤에는 여러 가지 생활 속의 폐기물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플라스틱 일회용 용기와 빨대 등도 있지만 커피 원두 찌꺼기도 정말 많은 양이 폐기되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커피 찌꺼기, 다른 말로는 커피박, 커피팩이라고 하는 가루를 활용한 화분 만들기와 시드볼 씨앗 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적인 화분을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기에 분갈이나 모종심기에도 바로 사용할 수 있고 공예적으로도 가족과 함께 할 수 있고 관공서나 체험학습 시간에 활용, 아이템으로도 너무나 좋은 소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커피박 점토를 활용해서 화분을 만들고 식물을 심을 예정입니다. 우선 화분을 만들 예정인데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화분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필요한 재료는 커피박을 활용해서 만든 점토겠죠? 그러면 점토를 우선 열어보겠습니다. 이미 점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요 상태가 너무 되다 그러면 물을 좀 섞어 주셔도 되고요. 일단은 이렇게 점토를 만듭니다. 안에 손으로 만져도 되는 다 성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지시다가 만들기 이렇게 하시다가 나중에 손 씻으시면 됩니다. 우선 제가 넣어드린 요 종이컵에다가 요 화분을 넣어줍니다. 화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 점토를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안에서 조금씩 쌓아서 올라가는 방법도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되면 많이 갈라져서 만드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런 스푼이 있다면 너무 얇지 않게 드린 점토를 갖고 안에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화분이 또 물 빠진 구멍이 필요하니까 요 빨대, 다 쓰고 난 빨대, 요 빨대 여기 요 사이로 가운데를 구멍을 한 3개 정도 이렇게 두면 쏙 들어가죠, 점토가. 구멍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되셨으면 먼저 화분을 종이를 잘라서 종이를 뜯어 주실 때는 아직 점토가 마르지 않은 거라 살살 이렇게 해서 그러면 밑에 구멍도 생기고 화분 모양이 완성됐죠? 그러면 여기 약간 여기 갈라져 보이고 이런 곳은 요 물을 준비하시고 물을 갖다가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집에서 작업하실 때 저처럼 이런 매트나 아니면 쟁반이라든가 이런 걸 깔아놓고 준비하시면 다 하고 난 다음에 닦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밑에 깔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양이 사실 이렇게 딱 떨어지는 정교한 모양이 아니더라도 울퉁불퉁하고 이런 것도 다 모양이 또 하나의 모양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드리는 것 같다가 너무 얇지 않게 옛날에 찰흙을 빚듯이 이렇게 모양을 만져주시면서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화분은 완성. 자, 이렇게 쓰면 화분 자체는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건 이제 잘 건조하셔야 되는데, 건조하실 때는 바람이 잘 드는 곳에 이걸 이렇게 바꿔주면서 이렇게도 놨다가 이렇게 놨다가 잘 말려주셔야지 곰팡이가 안 쓸고 잘 마릅니다. 자, 이제 제가 종이컵을 드리긴 했지만 종이컵 말고 이거 지금 밥공기 있죠. 밥공기를 활용해서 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자, 공기에다가 비닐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점토를 안에 넣어주시고, 종이컵은 흐물흐물해서 모양이 이그러지지만 이렇게 밥공기 같은 그릇은 모양이 딱딱하기 때문에 훨씬 모양이 잡기가 편하고 입구도 넓어서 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위에 한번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릇이 딱딱해서 훨씬 모양 잡다. 그리고 빨대를 갖고 요 아래 이런 식으로 물 빠진 구멍을 만들어 줍니다. 자, 다 되셨으면 이렇게 조심조심. 그러면 그릇도 깨끗하니까 다시 쓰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자, 모양은 아까 보였던 컵으로 하시는 방법하고 이 집에 있는 공기를 활용해서 하는 방법하고 편하신 방법을 둘 중에 하시면 되는데, 좀 더 넓은 거 원하신다면 이 공기 정도 해갖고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식물 심기를 해보겠습니다. 식물 심기에 앞서서 필요한 재료는 요 배양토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마사토, 그 다음에 망, 그 다음에 시드볼, 그 다음에 장식구, 물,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분이 이제 잘 이렇게 말려 건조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모양이 약간 울퉁불퉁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이런 게 더 멋스럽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놔두시고요. 여기 밑에 보면 물 빠진 구멍이 있죠? 여기에다가 여기 빠지지 않게 여기 망으로 되어 있는 거를 여기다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좀 굵은 마사토를 해서 물 빠짐이 좋게 하기 위한 거니까 한 스푼 정도만 여기 깔아줍니다. 그리고 이 배양토를 깔아줄 건데요. 이 배양토에는 여러 가지 이 작물이 성장하기 있어서 좋게 되어 있는 모든 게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다른 거 안 넣고 이것만 넣어주셔도 됩니다. 배양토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거를 너무 꾹꾹 눌러주시면 물 빠짐이 좋지 않기 때문에 보실보실 그냥 요 정도에서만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시드볼이라는 거는 이 안에 씨앗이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종류는 해바라기, 스위트 바질, 패랭이꽃, 나팔꽃, 방울토마토, 봉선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이 중에서 어떤 게 들어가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평상시에 허브를 좋아하니까 이 sweet basil을 넣어주겠습니다. 빼주셔갖고 요 안에 이렇게 안으로 쑥 넣는 게 아니고요. 3분의 2점 올라와 3분의 1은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그리고 요 가는 마사토를 위에 이렇게 살짝 얹어줄게요. 자, 마사토를 제가 얹어주는 이유는요. 배양토만 있으면 물을 줄 때 이렇게 올라와서 지저분해질 수 있기 때문에 물 빠짐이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요 가는 마사토를 위에 얹었습니다. 그래서 아래는 굵은 마사토, 위에는 좀 가느다란 마사토를 얹어줬고요. 이렇게 됐다면 끝! 이제는 물주기와 꾸미는 게 남았겠죠? 보시면 이름표가 있죠. 아까 전에 sweet basil이라고 했습니다. 이름을 sweet basil 네임펜으로 적어주시고요. 오늘 만든 날짜 며칠 걸리는지 봐야 되니까 5월 20일입니다. 22일. 이렇게 해서 이름표에 날짜와 적어주시고요. 들어있는 무당벌레 한 마리를 여기다가 살짝 붙여주겠어요. 자, 어떤가요? 예쁘게 됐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시고요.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을 주실 때는 요 자체가 커피 점토기 때문에 물을 너무 흠뻑 주다 보면 이거 다 부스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요 바깥에는 말고 안에만 충분히 물을 넣어줍니다. 지금은 화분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스푼으로 물을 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분무기로 이렇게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씨앗이 발아될 때까지 물을 이렇게 주면서 관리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씨앗이 발아될 때까지 물은 항상 충분히 주셔야 되는데, 그렇다 또 너무 많이 줘서 썩지 않게 그 적당한 선에서 이게 위에가 말랐다 싶으면 그때 물 주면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물 주시다 보면 나중에 이 시드볼 안에 싹이 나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깨지기도 하니까 시드볼은 위가 살짝 보이게 얹어주시는 거 포인트. 위에 이렇게 마사토 깔아서 물을 줄 때 올라오지 않게 지저분하게 관리해 주시는 거. 그리고 여기서 씨앗이 다 올라와서 잘 자라고 있다면 나중에 분갈이를 할 때는 이 상태로 화분에다가 이런 건 빼주시고 쑥 넣어주시고 한다면 이 자체가 화분에서 이렇게 흐트러져서 같이 좋은 흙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쁘게 길러주시면 됩니다.